전주 기린초등학교 사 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어활동 이 단원 삼십 쪽 꽃신 이야기를 읽어주겠습니다. 꽃신, 글 윤아혜, 그림 이선주. <clears throat> 눈보라가 치는 추운 겨울날이었어. 꼬마 아가씨는 가마를 타고 외가에 가는 길이었지. 아직 멀었나? 가마 밖을 빼꼼히 내다보는데 거지 소년이 보였어. 거지 소년은 맨발로 눈밭 위를 선 채 오들오들 떨고 있었어. 잠시 가마를 세워주세요. 꼬마 아가씨는 가마에서 내렸어. 절뚝 절뚝. 아가씨는 오른쪽 다리를 절며 거지 소년에게 걸어가 꽃신을 벗어주었어. 이걸 저에게 주시면 아가씨는요? 나는 가마를 타고 가면 돼요. 꼬마 아가씨는 생긋 웃으며 가마에 올라탔어. 거지 소년은 꽃신을 받아들고 가마가 사라질 때까지 바라보았지. 이른 봄날이었어. 비거덕. 거지 소년이 갓바치네 대문을 조심스레 열었지. 갓바치 할아버지, 신발 만드는 법을 배우고 싶어요. 갓바치는 거지 소년을 힐끗 쳐다보았어. 신발은 만들어 무얼 하려고? 편안한 신발을 만들어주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요. 그 말에 갓바치는 대견한 듯 웃었지. 신발이 뭔지 아는 녀석이로구나. 이름이 무엇이냐? 거지 소년의 얼굴이 환해졌어. 디디미입니다. 흠, 갓바치 하기에 좋은 이름이구나. 디디미는 갓바치를 쫓아다니며 열심히 신발 만드는 법을 배웠어. 구름무늬 운해, 당초무늬 당해, 꽃무늬를 수놓아 수해를 만들고 기름 먹이고 징을 박아 비올 때 신는 징신도 만들었어. 또 노인들이 신기에 편한 발막신이랑 남자들이 신는 태사해도 만들었지. 한 해, 두 해가 지나 십 년이 흘렀어. 디디미는 어느덧 주위에서 인정받는 갓바치가 되었지. 정성을 다해 신발을 만들다 보니 사람들의 발을 사랑하게 되었어. 사람들의 발은 저마다 다른 사연을 갖고 있었어. 삐거덕!
가빠치 개 있는가? 갓을 쓴 노인이 발을 질질 끌며 들어왔어. 발병이 마셨군요. 여기 앉아서 좀 쉬시지요. 발이 편한 발막신을 지어드리겠습니다. 디디미는 웃으며 말했어. 허허, 참 용한 갓바치로군. 며칠 뒤 이 노인은 디디미를 찾아와 새 신발을 받아 신고 가볍게 걸어나갔어. 삐거덕. 갓바치, 개 있는가? 비단 옷을 입은 상인이 저벅저벅 걸어 들어왔어. 그 모습을 본 디디미는 이렇게 말했지. 성격이 급해서 신발이 빨리 닳는군요. 배악비를 두툼하게 붙여 튼튼한 퇴사의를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역시 듣던 대로군. 며칠 뒤 디디미를 찾은 상인은 새 신발을 신고 신이 나서 달려갔어. 끼! 디디미는 대감댁 부름을 받고 대문을 들어섰어. 마님, 갓바치를 데리고 왔습니다. 하인의 말에 부인이 대청마루로 걸어나왔어. 무슨 일인지 마음의 걱정이 가득하시군요. 갓바치의 말에 부인이 깜짝 놀라며 물었어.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았는가? 걸음마다 한숨이 담겨 있으니 어찌 모르겠습니까? 부인은 조용히 딸을 불렀어. 꽃님아, 이리 나와보렴. 절뚝절뚝. 곱고 단아한 아가씨가 오른쪽 다리를 절며 걸어나왔어. 디디미는 아가씨가 누구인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지. 누군가를 사랑하시는군요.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면 가벼워졌다가 자신을 생각하면 다시 무거워지는 걸음이십니다. 디디미의 말에 아가씨 얼굴이 빨개졌어. 한 달 뒤에 혼례식이 있어요. 그날만이라도 다리를 절뚝거리지 않고 똑바로 걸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디디미는 빙그레 웃었어. 제가 아가씨를 위해 편안하고 예쁜 신을 지어드리겠습니다. 걱정 말고 기다려주세요. 디디미는 흠이 없는 매끄러운 가죽천과 당당, 단단한 통가죽을 구했어. 빛깔이 곱고 부드러운 비단도 구했지. 비단에는 아름다운 꽃을 수놓았어. 광목과 모시에 쌀풀을 먹여 가을 볕에 말리고 새벽 이슬에 적셔 하루, 이틀, 사흘, 나흘 팽팽하고 빳빳한 배악비를 만들었지. 가죽 위에 비단을 붙이고 울타리를 한 땀 한 땀 정성스레 꿰맸어. 콧날이 오뚝석에 좌우를 맞춘 뒤 방망이로 두드려 신모양을 잡았지.
그러고는 오른쪽 신발 안에 티나지 않게 굽을 만들어 넣었어. 꽃신은 아가씨처럼 곱고 아름다웠어. 혼례식을 이틀 앞둔 날 디디미는 꽃신을 가지고 대감댁을 찾아갔어. 아가씨 발 앞에 가지런히 놓인 꽃신은 빛깔이며 모양이며 모양 하나 무엇 하나 나무랄 데가 없었지. 꽃신은 원래 오른쪽 왼쪽 구분이 없지만 이 신발은 꼭 오른쪽 왼쪽을 맞춰 신으셔야 합니다. 꽃신을 신은 아가씨 얼굴이 환해졌어. 시집가는 날 연지곤지 찍은 아가씨 모습은 정말이지 고왔어. 아가씨의 걸음걸이는 단정하고 흐트러짐이 없었지. 사람들은 하늘에서 선녀가 내려온 것 같다며 칭찬했어. 디디미는 어릴 적 아가씨가 주었던 꽃신을 가슴에 품고 그 모습을 지켜보았어. 아가씨의 혼례에 작은 선물이나마 드릴 수 있어 한없이 기뻤지. 디디미는 앞으로도 힘이 닿는 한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신을 만들겠다고 다짐했어. 자, 이렇게 사십 쪽을 넘기면요. 조금 두꺼운 종이가 등장했습니다. 꽃신에서 일어난 일을 간추려 봅시다. 이 이야기는 꽤나 긴 이야기예요. 어, 교과서 삼십 쪽부터 삼십구 쪽까지 약 열 페이지의 이야기가 있는데 이 이야기의 흐름을 생각하면서 꽃신에서 일어난 일을 간추려서 써보아야 합니다. 예를 들면 첫 번째를 펼쳐보면 추운 겨울날 아가씨가 디디미에게 꽃신을 벗어주었다라는 게 보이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각각 그림에 알맞은 이야기를 짧게 간추려서 순서대로 적어보면 됩니다. 할 수 있겠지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